자, 요거 해보자고요. 자, 두 개의 점을 연결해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 어떻게 하면 되냐? 열다섯 개 중에서 일단 몇 개 선택? 두 개 선택. 그 다음에 빼시는 겁니다. 자, 뺄게요. 가로, 세로 줄 빼자고. 세로 줄 몇 개 나와? 다섯 개 나오죠? 다섯 개. 자, 거기에다가 더하기. 가로줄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니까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한 게 세 개 나오십니다. 되시죠? 더하기. 자, 또 뭐 있어? 대각선도 있네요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그 다음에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여섯 개 나오시네요. 자, 그래서 삼 씨 이에다가 곱하기 여섯 개. 자, 또 있어, 없어? 또?
이렇게 되는.
그렇지, 요렇게 되는 거. 이렇게 연결되는 거 있죠. 그지? 걔가 몇 개야? 두 개. 자, 그래서 삼 씨 이에다가 두 개. 그 다음에 뭐 더 해줘야 돼? 자, 이거 지금 여러분 봐봐. 다섯 개라는 거는 요거 지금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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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섯 개 뺀 거잖아. 맞아? 그럼 요걸로 나오는 직선 다 빠진 거야. 맞아? 그럼 다섯 개에다가 세 개에다가 여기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는 더 해줘야 됩니다. 내 말 아니야? 무슨 얘기인지? 너 빨라? 아니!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 지금 직선 내가 다 뺀 거잖아. 그럼 이 직선 다 더해줘야 된다고. 오케이? 그리고 또 뭐 있어? 이렇게도 직선 다 뺀 거잖아, 지금. 오 씨 이니까. 이렇게도 뺀 거고, 이렇게도 뺀 거야. 그리고 뭐도 뺀 거야? 얘도 뺀 거고, 얘도 뺀 거고, 얘도 뺀 거야. 또 뭐도 뺀 거야? 얘도 뺀 거고, 얘도 뺀 거고, 얘도 뺀 거라고. 맞아? 그걸 더해줘야 된다고. 다시. 알겠죠?
그럼 몇 개 더 해줘요?